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장세 무관 랠리를 보일 수 있는 top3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딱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2030년 30조 원으로 200% 장세무관 성장이 기대되는 K-뷰티의 신대장주로 분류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 K-뷰티 원천 기술을 보유한 종목으로서 앞으로 K-뷰티의 모든 종목이 이 기술을 사용할 시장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서 해당 종목의 로얄티의 금액은 천문학적으로 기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으로서 2분기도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으며 2025년 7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종목으로 기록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바로 확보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0-800-2525 누르시고 김용덕 대표의 번호 999번 누르시면 확보 가능하겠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한국경제TV 진짜주식 3부 방송을 통해서 2월부터 여러분들께 6개월 이상 top pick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파마리서치의 후속타가 될 종목으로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파마리서치 후속타 종목을 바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장세 무관 랠리를 보일 수 있는 top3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딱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2030년 30조 원으로 200% 장세무관 성장이 기대되는 K-뷰티의 신대장주로 분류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 K-뷰티 원천 기술을 보유한 종목으로서 앞으로 K-뷰티의 모든 종목이 이 기술을 사용할 시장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서 해당 종목의 로얄티의 금액은 천문학적으로 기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으로서 2분기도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으며 2025년 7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종목으로 기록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바로 확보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0-800-2525 누르시고 김용덕 대표의 번호 999번 누르시면 확보 가능하겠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한국경제TV 진짜주식 3부 방송을 통해서 2월부터 여러분들께 6개월 이상 top pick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파마리서치의 후속타가 될 종목으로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파마리서치 후속타 종목을 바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장세 무관 랠리를 보일 수 있는 top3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딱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2030년 30조 원으로 200% 장세무관 성장이 기대되는 K-뷰티의 신대장주로 분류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 K-뷰티 원천 기술을 보유한 종목으로서 앞으로 K-뷰티의 모든 종목이 이 기술을 사용할 시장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서 해당 종목의 로얄티의 금액은 천문학적으로 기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으로서 2분기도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으며 2025년 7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종목으로 기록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바로 확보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0-800-2525 누르시고 김용덕 대표의 번호 999번 누르시면 확보 가능하겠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한국경제TV 진짜주식 3부 방송을 통해서 2월부터 여러분들께 6개월 이상 top pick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파마리서치의 후속타가 될 종목으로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파마리서치 후속타 종목을 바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장세 무관 랠리를 보일 수 있는 top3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딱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2030년 30조 원으로 200% 장세무관 성장이 기대되는 K-뷰티의 신대장주로 분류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 K-뷰티 원천 기술을 보유한 종목으로서 앞으로 K-뷰티의 모든 종목이 이 기술을 사용할 시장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서 해당 종목의 로얄티의 금액은 천문학적으로 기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으로서 2분기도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으며 2025년 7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종목으로 기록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바로 확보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0-800-2525 누르시고 김용덕 대표의 번호 999번 누르시면 확보 가능하겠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한국경제TV 진짜주식 3부 방송을 통해서 2월부터 여러분들께 6개월 이상 top pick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파마리서치의 후속타가 될 종목으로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파마리서치 후속타 종목을 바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장세 무관 랠리를 보일 수 있는 top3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딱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2030년 30조 원으로 200% 장세무관 성장이 기대되는 K-뷰티의 신대장주로 분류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 K-뷰티 원천 기술을 보유한 종목으로서 앞으로 K-뷰티의 모든 종목이 이 기술을 사용할 시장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서 해당 종목의 로얄티의 금액은 천문학적으로 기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으로서 2분기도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으며 2025년 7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종목으로 기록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바로 확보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0-800-2525 누르시고 김용덕 대표의 번호 999번 누르시면 확보 가능하겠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한국경제TV 진짜주식 3부 방송을 통해서 2월부터 여러분들께 6개월 이상 top pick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파마리서치의 후속타가 될 종목으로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파마리서치 후속타 종목을 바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장세 무관 랠리를 보일 수 있는 top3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딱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2030년 30조 원으로 200% 장세무관 성장이 기대되는 K-뷰티의 신대장주로 분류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 K-뷰티 원천 기술을 보유한 종목으로서 앞으로 K-뷰티의 모든 종목이 이 기술을 사용할 시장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서 해당 종목의 로얄티의 금액은 천문학적으로 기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으로서 2분기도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으며 2025년 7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종목으로 기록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바로 확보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0-800-2525 누르시고 김용덕 대표의 번호 999번 누르시면 확보 가능하겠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한국경제TV 진짜주식 3부 방송을 통해서 2월부터 여러분들께 6개월 이상 top pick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파마리서치의 후속타가 될 종목으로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파마리서치 후속타 종목을 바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장세 무관 랠리를 보일 수 있는 top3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딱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2030년 30조 원으로 200% 장세무관 성장이 기대되는 K-뷰티의 신대장주로 분류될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 K-뷰티 원천 기술을 보유한 종목으로서 앞으로 K-뷰티의 모든 종목이 이 기술을 사용할 시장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서 해당 종목의 로얄티의 금액은 천문학적으로 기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으로서 2분기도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으며 2025년 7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종목으로 기록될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바로 확보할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0-800-2525 누르시고 김용덕 대표의 번호 999번 누르시면 확보 가능하겠습니다. 한국경제TV 고수최강전 전국 수익률 대 우승 파트너인 김용덕 대표입니다. 한국경제TV 진짜주식 3부 방송을 통해서 2월부터 여러분들께 6개월 이상 top pick 종목으로 소개해드린 파마리서치의 후속타가 될 종목으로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파마리서치 후속타 종목을 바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